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기존의 형사 절차를 살펴보면 경찰은 수사 후 기소 의견 또는 불기소 의견을 기재하여 사건을 검찰에 송치하여야 했고, 공소를 제기하거나 불기소 처분을 할 수 있는 권한은 검사에게만 있었습니다. 그러나 2020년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인하여 검찰의 직접 수사 범위가 축소되면서 경찰이 제한적이나마 수사 종결권을 갖게 되었는데요. 즉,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 조정이 이뤄지면서 검찰에서는 모든 범죄가 아니라 일부 주요 범죄에 국한하여 수사권을 행사하도록 하고, 나머지 범죄들에 대해서는 경찰이 수사하게 됐고요. 이 과정에서 경찰은 자체적으로 수사를 종결할 수 있는 이른바 수사 종결권을 갖게 됐습니다. 부패범죄, 경제범죄, 특히 5억 원 이상의 사기나 횡령, 배임 사건 등 검찰에게 송치하지 않고 경찰 단계에서 수사를 종결할 수 있게 된 만큼 5억 원 이하 사기 고소는 시작 단계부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불송치 결정이 내려지면 경찰은 형사소송법 제24조의 6에 의거해 7일 이내의 서면으로 고소인 혹은 고발인에게 사건을 검사에게 송치하지 않은 취지와 이유를 통지해야 합니다. 피해자인 고소인이 이 같은 결정을 납득할 수 없다면 해당 사법경찰관 소속 관서의 장에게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고소인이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서를 제출하면 검사는 다시 한번 해당 사건을 판단합니다. 불송치 결정은 사기 피해자에게 결코 유리한 상황이 아닙니다. 불송치 결과가 왜 부당한지에 대해 양식에 맞춰 법리적으로 설명해야 하므로 법률 지식이 부족한 개인이 진행하기엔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특히 관련 경찰 수사 기록에 대한 정보 공개 청구도 동시에 이뤄져야 하므로 사기죄 등 형사사건 경험이 풍부한 변호사 등의 조력을 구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의 신청은 기한의 제한이 없습니다. 경찰의 불송치 결정 이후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통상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하면 기록이 검찰로 넘어가 검찰에서 90일 동안 검토할 수 있습니다. 고소인이 이 기간에 경찰에 이의 신청을 하게 되면 경찰은 불송치 기록 외의 수사기록 모두를 검찰에 넘겨야 합니다. 검찰의 재수사 요청으로 경찰에서 재수사가 진행 중에 이의 신청이 접수되더라도 경찰은 재수사를 즉시 멈추고 사건을 검찰에 송치해야 합니다. 다만 이의 신청 기회는 한 번뿐이니 고소인 대부분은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했을 때 사용합니다. 이의 신청 방법은 서류를 담당 경찰서에 직접 제출하면 됩니다. 이의 신청서에는 이유를 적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유를 자세하게 쓸 필요는 없지만 새로운 증거나 경찰 수사에 미진한 점을 파악했다면 이런 점은 구체적으로 담아주는 게 좋습니다. 재수사를 유도하고 피해 진술을 보강하는 것이 불송치 이의 신청의 핵심입니다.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막기 위해선 첫 단추를 잘 끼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불송치 이의 신청서를 작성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최초의 고소 고발 단계에서 피해 사실을 설득력 있게 소명해야 합니다. 범죄 피해자는 형사 고소와 함께 피해 회복을 위한 민사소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고소인의 입장에서 불송치 결정을 받으셨다면 불송치 결정 사유서 등을 발급받아 변호사에게 사건 내용과 결과를 검토받아 재수사 요청이나 불송치 결정 이의 신청에 있어 수사가 재개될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소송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